여러분, 제가 포카를 이제 당근마켓에 올리려고 그러는데 먼저 겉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에는 포켓몬 스티커하고 폼폼푸린하고 산리요검, 그리고 여기는 루피랑 아이브 스티커가 있는데 루피는 비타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이브 스티커하고 또 인스 이렇게 있습니다. 3개. 제가 이제 당근마켓은 처음이라서 물가를 잘 모르거든요. 여러분이 진지하게 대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이렇게 닫고 밖에 지금 엄마가 첼로하고 계셔가지고 살짝 시끄러울 거예요. 잠시만요. 그래서 먼저 여기에다가 이제 투바투 아주 사진을 여기 봉투에다가 넣고 닫습니다. 이게 도대체 얼마나 되나요?